백오십팔. 신, 재, 변, 변. 고생할 신, 매울 신. 서 있는 곳이 십자가 위인 것처럼 고생하니 고생할 신. 또 먹기에 고생스럽도록 매우니 매울 신.
신고, 신고, 신랄, 신랄, 향신료, 향신료,
주관할 재, 재상 재. 집안일을 고생하며 주관하니 주관할 재. 또 나랏일을 주관하는 재상이니 재상 재.
주제, 주제, 재상, 재상,
말 잘할 변. 어려운 일 틈에 끼어서도 말을 잘하니 말 잘할 변.
변론, 변론, 변호, 변호, 대변, 대변, 웅변, 웅변,
분별할 변. 어려운 일 틈에 끼어 칼로 딱 자르듯이 시비를 분별하니 분별할 변.
변명, 변명, 변별, 변별, 변상, 변상, 변제, 변제.